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솔라나라는 코인입니다. 솔라나는 신규 상장 이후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었죠. 이전에 윗꼬리로 매물대들을 한번 해결을 하고 조정이 나오는 듯 보였지만 중요한 가격대인 19만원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21만원을 돌파를 하고 유지를 하면서 다음날도 상승세를 만들었죠. 지금은 조금만 더 상승을 해준다면은 이 쌍고점을 찍기 위한 흐름들을 만들 것으로 보이고, 우선 여기에 상장 매물들이 아직까지는 있기 때문에 24만원에서 24만 5천원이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최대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좀 더 나올 것으로 보이고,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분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21 분봉상 중요한 가격대들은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23만원을 유지를 하고 올라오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5분 봉상 흐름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가 중요하죠. 여기서 하락을 하면은 22만 8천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15분 봉상 흐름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기서 분위기가 꺾인다면은 22만 7,500원 이탈을 해야 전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30분 봉상 흐름은 이전에 아래 꼬리가 나왔던 22만 5천원이죠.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 22만 5천원만 유지를 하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은 돌파를 할 가능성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라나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24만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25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2만 5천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솔라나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